안녕하세요. 승준에 오신 걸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예쁜 양이들은 물론 플로방스 화분 원가 이하의 가격으로 드리려고 하거든요. 새 물건은 또 왔고 창고가 넘쳐나서 지금 포화 상태인데요. 이 아이들 일부 원가 이하의 금액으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택배비는 4,000원 별도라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그럼 빨리 시작하도록 할게요. 출발! 처음 보실 아이는 플로방스 한 개당 17,000원짜리입니다. 제가 오프닝 멘트에 소개한 것처럼 이 아이들 원가 이하의 금액으로 드리게 될 텐데요. 3개 묶어서 51,000원에 드렸던 아이들 지금 이렇게 5개 묶었습니다. 5개 묶어서 60,000원에 드릴 예정이니까요. 기쁜 마음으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10.8에 높이는 7 나옵니다. 파란색 꽃 3개와 분홍색 꽃 2개 묶었는데요. 자, 밑에는 통굽으로 되어 있습니다. 핑크. 그리고 꽃의 위치와 색깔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1번 한 개당 17,000원짜리 5개 묶어서 85,000원인데요. 이 아이들 오늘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그렇게 흔치는 않아요. 다음은 2번입니다. 이 아이도 1번과 같은 스타일로 생겼지만 꽃의 위치와 색상이 다릅니다. 이 아이는 분홍색에 하늘 2개 이렇게 묶었습니다. 사이즈는 10.5에 높이는 7 나옵니다. 생김새는 같습니다. 이렇게 플로방스하고 이름 적어주셨고요. 다음 파랑 2개. 2번 한 개당 17,000원짜리 5개 묶어서 85,000원인데요. 이 아이들 무조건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3번 플로방스 한 개당 18,000원짜리 흑토분입니다. 이 아이도 분홍꽃 3개와 파란꽃 2개 묶었는데요. 마찬가지로 분홍꽃만 주세요, 아니면 파란꽃만 주세요 하셔도 됩니다. 꽃의 위치와 색상은 바뀔 수 있다는 점 다시 말씀드리고요. 흑토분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배수가 좋은 화분입니다.
이 아이는 모래가루를 섞어놔서 이렇습니다. 모래가루 섞어서 만들어진 아이. 모래가루 섞게 되면 배수가 더 좋아지죠. 3번 한 개당 18,000원짜리 5개 묶어서 90,000원인데요. 이 아이들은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 아이가 한 개당 13,000원짜리가 되는 겁니다. 다음은 4번 이 아이도 한 개당 18,000원짜리 플로방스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10.6에 7 나옵니다. 생김새는 같습니다. 플로방스하고 이름 써주셨고요. 각 모양별로 해서 놨습니다. 다음은 5번이고요. 이 아이들은 플로방스 분청분입니다. 이 아이들도 한 개당 18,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0.5에 높이는 7 나옵니다. 입술 쪽으로 주황색을 칠해준 아이. 얘는 이렇게 분청분입니다. 그림은 다 다른 아이로 매칭을 했고요. 5번 한 개당 18,000원짜리 5개 묶어서 60,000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6번입니다. 이번 아이는 깊이감이 조금 있는 아이예요. 저는 같고 한 개당 17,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0.8에 높이는 9 나옵니다. 얘네들도 한 개당 12,000원씩 드릴 겁니다. 이 아이도 통굽입니다. 6번 한 개당 17,000원짜리 5개 묶어서 60,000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7번 이 아이도 한 개당 17,000원짜리고요. 납작한 애 3개와 긴 애 2개 묶어서 드립니다. 저는 10.6에 높이는 7 나오고요. 이 아이는 저는 10.6에 높이는 9 나옵니다. 8.8 나오네요. 긴 아이 좀 전에 아이랑 같은 아이고요. 이 아이도 앞전에 보여드린 아이 같습니다.
7번 한 개당 17,000원짜리 5개 묶어서 60,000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8번입니다. 이 아이들도 플로방스에서 나온 18,000원짜리 화분이고요. 청록색 바디 3개와 분홍 바디 2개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저는 10.7에 높이는 7 나옵니다. 아이, 바디 색깔 너무 이쁘네요. 청록색도 아주 멋지고요. 8번 한 개당 18,000원짜리 5개 묶어서 65,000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9번, 이 아이들도 플로방스에서 나온 18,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0.9 나오고요. 11이네요. 높이는 7 나옵니다. 인디핑크 몸통에 큰 꽃 하나인데 너무 이쁘다. 진짜 너무 이쁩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세 개 다 화분처럼 박음질을 해놓은 듯한 화분에 심겨진 아이죠. 이 아이도 이렇게. 다음은 10번입니다. 이 아이들도 플로방스에서 나온 한 개당 18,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0.7에 높이는 7 나옵니다. 바디 컬러를 다른 거로 했습니다. 주황, 청록, 보라, 분홍, 녹색까지 5가지로 해서 묶어놨고요. 너무 이쁘죠? 10번 한 개당 18,000원짜리 5개 묶어서 65,000원입니다. 다음은 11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플로방스 18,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0.5에 높이는 8.6 나옵니다. 통굽이고요. 이름표 붙여주셨어요. 생김새는 같으니까요. 꽃 모양하고 색깔 요것만 보시면 돼요. 꽃 위치. 아유, 예쁘네요.
11번 한 개당 18,000원짜리 5개 묶어서 65,000원입니다. 오늘은 있을 수 없는 금액에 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 빠른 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12번이고요. 이 아이들도 플로방스에서 나온 한 개당 18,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0.5에 높이는 8.5 나옵니다. 8.6 나옵니다. 통굽이고요. 이 아이를 13,000원에 가져가시는 거예요. 분홍바디에 하늘꽃. 다음은 13번입니다. 이 아이들도 한 개당 18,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0.7에 높이는 8.6 나옵니다. 분홍에 분홍꽃 2개와 보라에 하늘꽃 3개 묶었습니다. 요거는 흙 색깔이 이런 겁니다. 다음은 14번입니다. 이 아이들도 플로방스 한 개당 18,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0.5에 높이는 8.7 나옵니다. 이 아이들은 다 플러스 마이너스 0.5cm에 왔다 갔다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김새는 같습니다. 연두 3개, 분홍 2개 이렇게 묶었습니다. 연두색도 참 칼라 예쁘죠? 14번 한 개당 18,000원짜리 5개 묶어서 65,000원입니다. 다음은 15번 이 아이들도 한 개당 18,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0.5에 높이는 8.5 나옵니다. 이번에는 몸통 색깔을 깔별로 맞췄습니다. 청록, 주황, 하늘, 보라, 초록 이렇게 묶었습니다. 예쁘네요. <laughs> 15번 한 개당 18,000원짜리 5개 묶어서 65,000원에 드립니다. 지금부터는 양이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양이분 한 개당 15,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4개가 딱 나와서 그냥 묶었습니다. 무늬 이런 거 따지지 않고요. 그냥 묶었습니다. 저는 11, 이 아이는 11.2, 얘는 10, 얘는 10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는 9.5, 9.5, 10, 9.8 나오네요. 창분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사각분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둥근 나팔 형태의 화분 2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16번 한 개당 15,000원짜리 4개 묶어 60,000원입니다. 다음은 17번입니다. 이 아이는 26,000원, 이 아이는 24,000원입니다. 저는 11에 높이는 12 넘습니다. 이 아이는 11.2에 높이 10.5 나옵니다. 24,000원입니다. 26,000원이고요. 17번 26,000원과 24,000원 묶어서 50,000원입니다. 다음은 18번. 이 아이들은 진사분이고요. 이 아이는 26,000, 24,000 이렇습니다. 26,000원짜리는 전 12에 높이는 11.8 나오고요. 이 아이는 11.7에 높이 10.5 나옵니다. 24,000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26,000원짜리입니다. 18번 26,000원과 24,000원 묶어서 50,000원입니다. 다음은 19번입니다. 이 아이는 34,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22,000원입니다. 22,000원짜리는 8.5에 높이는 13 나오고요. 34,000원은 10에 높이 16 나옵니다. 22,000원짜리 청록색이고요. 다음 노란색 거 19번 34,000, 22,000 두 개 묶어서 56,000원입니다.
다음은 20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3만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는 전이 14.8 나오고요. 13 나옵니다. 높이는. 이 아이는 13.3에 높이는 13 나옵니다. 이 아이는 많이 넓혀주셨어요. 네, 많이 넓혀주셨네요. 그래서 전이 한 2cm 정도 차이가 나네요. 요렇게 보통은 다 요렇게 만들어 주시는데 이렇게 넓게 만들어 주셨어요. 자, 20번 한 개당 3만원짜리 두 개 묶어서 6만원입니다. 다음 아이는 21번이고요. 개당 36,000원짜리입니다. 아유, 꽃도 큰 꽃으로 이렇게 붙어있는 아이 3개인데요. 묶어놓지 않겠습니다. 저는 13에 높이는 13 나오고요. 이 아이는 12.5에 13 나옵니다. 이 아이는 13.5에 높이는 11.8 나옵니다. 약간 넓으면 높이가 낮고요. 좀 높이가 높으면 약간 넓이가 좁습니다. 그거는 감안하시면 될 것 같아요. 36,000원짜리입니다. 양이분이고요. 이렇게 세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청록색, 빨간색, 분홍색 이렇게 꽃으로 되어 있어서 세트감이 아주 좋습니다. 21번 한 개당 36,000원씩이고요. 묶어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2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30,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2.5에 높이는 12.5 나오고요. 이 아이도 12.5에 높이 12.5 나옵니다. 이 아이는 11.8에 높이는 13.2 나옵니다. 묶어놓지 않을 거예요. 다 하셔도 좋고요. <laughs> 정말 너무 예뻐요. 보라색. 22번 나무꽃으로 준비를 했고요. 한 개당 30,000원짜리입니다. 묶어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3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개당 40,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3.5에 높이는 14.5 나옵니다. 이 아이는 13.5에 높이는 12 나옵니다. 아, 손으로 손맛을 내주신 아이. 아우, 요게 무엇을 표현한 걸까요? 나무일까요? 분홍색으로 표현해 주셨네요. 따뜻하게.
손잡이처럼 이렇게 양쪽에 해주셨고요. 나비. 이 아이도 4만원짜리. 살짝 높은 아이예요. 이 아이는. 23번 한 개당 4만원짜리고요. 묶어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24번입니다. 아, 너무 이쁘죠? 통굽으로 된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는 5만원짜리고요. 얘는 45,000원짜리입니다. 5만원짜리는 전이 15에 높이는 14.8 나오고요. 45,000원짜리도 15 나오네요. 높이는 12.2 나옵니다. 통굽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급지죠? 나무꽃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보라색 통굽이고요. 멋져요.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24번 좌측에 있는 아이 5만원, 우측에 있는 아이 45,000원입니다. 묶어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5번 꼬챙이분입니다. 이 아이는 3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36,000원짜리입니다. 3만원짜리는 전이 8에 높이는 18 나오고요. 이 아이는 8.2에 높이 19 나옵니다. 36,000원짜리입니다. 하늘색 꽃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3만원짜리입니다. 분홍색 꽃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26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8만원짜리입니다. 사이즈는 조금 다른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가격은 같습니다. 백자는 13.5에 높이는 23.5 나옵니다. 진사는 15에 높이는 21 나옵니다. 진사 꽃나무. <laughs> 멋져요. 다음 백자 꽃나무 분홍색이에요. 양이 있고요.
26번 한 개당 8만원짜리고요. 묶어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아니면 진사 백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27번입니다. 이 아이는 7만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3만원짜리입니다. 자, 7만원짜리는 전이 17.5에 높이는 14.3 나옵니다. 3만원짜리는 12.8에 높이는 11.9 나옵니다. 3만원짜리입니다. 다음 7만원짜리. 사이즈가 커요. 많이 큽니다. 27번 7만원, 3만원 묶어서 10만원인데요. 따로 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28번입니다. 냥이분 만원짜리 한 세트 보고 가실게요. 저는 8.8에 높이는 8.2 나옵니다. 뭐 플러스 마이너스 0.5cm라고 보시면 돼요. 큰 꽃 한 송이짜리. 아, 빨간색 너무 이쁘다. 그 다음 반쪽짜리 꽃. 28번 한 개당 만원짜리 5개 묶어서 5만원입니다. 다음은 29번입니다. 이 아이들은 한 개당 38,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4에 높이는 15 나옵니다. 이 아이는 13.8에 높이는 15 나옵니다. 보라색 꽃나무 2개 묶었습니다. 이 아이도 묶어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시면 한 개 하셔도 괜찮습니다. 사각으로 되어 있고요. 29번 한 개당 38,000원짜리인데요. 묶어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이 아이는 12만원짜리입니다. 저는 23.5 나오고요. 높이는 20.5 나옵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12만원짜리입니다.
아, 멋집니다. <laughs> 진짜 멋집니다. 여기다가 그냥 큰 창 하나 심어주면. <laughs> 자, 30번 12만원입니다. 30번을 마지막으로 승준의 화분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님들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십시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